어, 여러분은 통찰에 대해서 혹시 알고 계십니까? 네, 그 역사학자이신 이만용 박사님의 어떤 강의를 듣다가 통찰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해 주시는데요. 어, 통찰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내가 처한 현실에서 어떤 목표를 이루기 위해 반드시 달성해야 한다, 한다고 생각되는 것들을 선택하고 그 방법을 찾아 나가는 게 바로 통찰이라고 이렇게 말, 어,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내가 만일에 내가 처한 현실에서 내가 생각하고 있는 바들이 그리고 내가 마땅히 그렇게 해야 됨이 예, 당연하다라고 여기는 것들이 많은데 그것이 나의 현실 속에서 아무런 의미를 갖지 못한다면, 그리고 어떤 목적에도 도달할 수 없게 만든다면 그것은 그저 누구나가 고개를 끄덕이는 정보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즉 통찰과 단순히 아는 정보는 이렇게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내가 마땅히 해야 될 것을 알고 왜 그래야 하는지 알, 아는, 어, 알지만 단순히 그것을 고개를 끄덕임에 우리가 멈춘다면 그것은 통찰이 아니라 단순한 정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이죠. 어, 이러한 통찰은 여기 모인 우리 모든 교회와 그리고 모, 저와 성도님들도 함께 어, 한번 생각해 봐야 될 문제입니다. 어, 왜냐하면요, 성도는 각자 처한 현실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갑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면서 어, 성도가 살아가고 있는 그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과 그리고 믿음을 성숙을 위, 이루기 위해서 살아갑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그리고 우리의 믿음의 성숙을 이루기, 이루기 위해서는 반드시 통찰이 필요한데요. 어, 바울도 빌립보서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바울이 지식, 성도들에게 너희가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더 가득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했는데 이때 총명이 바로 통찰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어, 교회 성도들이 이 통찰, 통찰을 함으로써 선한 것들을 분별하고 그리고 믿음의 성숙을 이루기 위해서 어떤 일들을 해나가야 되는지 스스로 판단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내가 알고 있는 앎이 성도에게 어떻게 나타난 것이 통찰인가라고 한다면 내가 알고 있는 신앙의 진리들이 내가 믿음의 성숙을 이루는데 의미가 있고 효력이 있어야 바로 그것이 통찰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오늘 여기 모인 우리도 마찬가지인데요. 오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 성도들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매 주마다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이 부활이 나에게 지금 내가 처한 현실에 어떤 의미가 있고 어떤 효력이 있습니까?
그것이 바로 우리가 매 주마다 이제 사도, 사도신경을 고백할 때마다 우리가 단순히 그것을 기억하고 단순히 그것이 마땅하다고 고개를 끄덕임에 불과하다면 그것은 우리에게 통찰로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단순한 모든 성도들은 누구나 고개를 끄덕일 수 있는 단순한 정보에 불과하다는 것이죠. 따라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부활 신앙에 대해서 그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겨 봐야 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처한 현실에서 성도다운 삶을 선택하며 살아가게 하는 부활 신앙이 우리의 통찰이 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바울은 오늘 본문을 얘기하기 전에 가장 먼저 핵심적인 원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요. 바울이 성도들에게 쓰는 편지에 가장 큰 특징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먼저 우리가 왜 그래야 하는지, 그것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무엇인지 신앙의 원리를 먼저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 원리를 토대로 해서 성도가 살아가야 하는 삶의 방식을 이야기합니다. 왜 그런가, 왜 그래야 하는가를 먼저 말하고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를 말하는 것이 바울이 편지를 쓰는 특징인 것이죠. 우리가 골로새서 이 장 십이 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는데요. 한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바울이 얘기하는 것은 성도는 예수께서 우리의 죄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습니다. 그리고 매 주일마다 우리는 이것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이 신앙 고백은 가장 먼저 성도에게 있어서 세례를 받으면서 표현이 됩니다. 여러분, 세례를 받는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여기 모든 분들 다 세례를 받으셨죠? 예, 우리가 세례를 받는다는 것은 그리스도께서 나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셨고 그리고 나의 의를 위해 다시 부활하심을 받아들이겠다고, 앞으로 그것이 나의 삶의 원리로 살아가겠다고 우리가 모든 성도들에게 드러내는 공적인 고백의 행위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말씀에서 세례가 가지고 있는 그 다양한 의미 중에 하나를 더 우리에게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요, 우리가 세례를 받는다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받아들이는 것을 넘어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님과 함께 죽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동시에 예수님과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을 소망하며 그리고 그 부활에 참여하는 존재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다라고 한다면 오늘 내가 이 부활을 믿는 사람으로서 살아간다는 것은 우리에게 어떤 통찰을 갖게 합니까? 여러분, 여기 모인 모든 성도님들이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처한 모든 문제들 가운데서 이 부활의 신앙은 여러분들에게 어떤 의미를 주고 어떤 효력을 내게 합니까? 만약 하나님께서는 성도가 부활 신앙을 가질 때에 이것이 바로 누구나 고개를 끄덕이는 신앙의 정보가 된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바가 아니라고 오늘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오늘 바라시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는 성도가 부활 신앙을 가질 때에 부활의 감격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매일마다 그리고 매 순간마다 모든 범사에 부활 신앙으로 살아가게 하는 통찰이 되길 원하시는 것이죠. 그렇다라고 한다면 내가 처한 상황에서 부활 신앙을 갖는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그 첫 번째는 바로 내가 처한 현실에서 나의 옛 사람을 벗겨내는 것을 의미합니다. 먼저 오 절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여러분, 여기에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에 체크를 해 보십시오. 그리고 그 다음에 팔 절을 한번 보시면요. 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곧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너희 입에 부끄러운 말이라. 여기에서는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에 한번 체크해 보십시오. 그리고 구 절에서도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옛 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성도는 예수님과 함께 죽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알죠. 그리고 부, 부, 바울은 그것이 어떤 의미인지를 두 가지 동사로 우리에게 설명해 줍니다. 죽이라와 그리고 벗어버리라입니다. 즉 바울이 오 절에서부터 구 절까지 말하고자 하는 것은 성도가 예수님과 함께 죽는 것이 어떤 의미를 갖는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먼저는 우리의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는 것인데요. 땅에 있는 지체라고 하는 말은 우리의 본성의 다른 표현입니다. 즉 땅에 매여 있는 인간의 탐심을 의미하지요. 우리도 마찬가지로 두려워하고 불안해하고 또한 자존심이 상처받고 열등감을 갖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것이 어디로부터 나온가라고 우리에게 얘기해 어, 말하고 있는가 하면 사람 모두 땅의 문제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내면과 삶의 문제는 거의 모두 땅으로부터 비롯되는 문제입니다.
우리의 옛사람, 즉 탐심은 늘 땅에 매여 있습니다. 우리의 결핍을 채우기 위해서 땅으로부터 채우려 하죠. 사람으로부터 채우려 하고 사회로부터 채우려 합니다. 돈으로, 돈으로부터, 그리고 자녀들로부터, 명예와 권력으로부터 우리의 자존심을 지키고 내가 살아있다는 것을 느끼려 합니다. 이것이 땅에 있는 지체가 가진 의미입니다. 그러나 오늘 바울의 신앙을 가진 바울은 부활 신앙을 가진 성도는 이 땅의 문제에 매여 휘둘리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그 땅에 휘둘리는 그 우리의 옛 사람이 예수님과 함께 죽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활 신앙을 가진 성도는 늘 이 땅에 매이려 하는 우리의 옛 사람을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그리고 기도를 통해서 날마다 죽여야 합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렇게 고백을 하지 않습니까? 나는 날마다 죽노라. 땅에 매여 있는 우리의 옛 마음과 본성이 날마다 땅, 어, 죽는 것이죠. 그리고 옛사람의 본성으로부터 나오는 성품과 행동을 벗어버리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팔 절과 구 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곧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너희 입에 부끄러운 말이라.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 벗어버리고. 예, 곧 여기에서 팔 절과 구 절에서는 무엇, 바울이 무엇을 벗어버려야 한다고 말하고 있냐면은 사람 안에 있는 분함, 노여움, 악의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성품을 의미하고요. 그리고 비방하는 말, 부끄러운 말, 거짓말, 그리고 모든 옛사람의 행동들이 나옵니다. 즉 우리 안에 있는, 남아있는 거룩하지 못한 성품과 그리고 거룩하지 못한 언어와 행동을 우리가 날마다 벗어버려야 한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처한 현실에서 우리가 땅에 매여 있을 때에 나타나는 우리의 성품들은 무엇이냐면 분함과 노여움과 모든 어, 거룩하지 못한 성품들이 우리로부터 나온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늘 땅의 문제에 매여 있을 때, 땅의 문제에 우리가 염려와 근심에 가득할 때 우리는 작은 자극으로부터도 우리의 말이 막 공격적으로 나가고 아니면 우리의 행동이 조금 짜증 섞인 행동들로 많이 나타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바울은 날마다 우리가 이것을 벗어내야 한다고 우리에게 얘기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부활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는 오늘 이 예배 안에서 반드시 이루어내야 하는 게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땅에 매여 있는 내 마음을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다시 죽는 어, 죽어야 하는 작업이 이루어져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예, 내 옛사람의 성품과 언어와 그리고 땅에 매인 행동들을 벗겨내는 작업을 우리는 날마다 예배 속에서 해 나가야 합니다. 오늘 여기 모인 성도님들과 우리 청년분들, 무, 여러분은 어떤 땅의 문제에 매여 있습니까? 내 열등감, 내 상처, 아니면 우리의 현실적인 문제들이 여러분의 마음에 마음을 휘두르고 있습니까? 그리고 그것으로부터 우리가 상대방을 대할 때에 연약한 성품들이 드러나고 있지는 않은가요? 아니면 우리의 말의 표현은 어떻습니까? 오늘 하루 이 예배 안에서 내가 처한 모든 상황에서도 이 땅의 문제로 향하는 우리의 옛사람과 성품과 우리의 언어와 행동들이 죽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부활 신앙을 갖는다는 것은 두 번째로 내가 처한 현실에서 새 사람을 입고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십이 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아, 십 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 사람을 입었으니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바울은 우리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아난 존재인데요. 이 다시 살아났다고 하는 것은 십 절에서 새 사람을 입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새 사람을 입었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창조하신 이의 형상, 즉 하나님의 형상을 입은 존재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것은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입니다. 지식에까지 새롭게 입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보는 모든 삶의 문제들을 바라볼 때 그것을 우리가 받아들이는 우리의 생각이 달라져야 함을 의미하는 것이죠. 우리가 염려와 근심으로 받아들일 것이 아니라 늘 부활신앙을 가진 자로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그것을 해석하고 받아들여야 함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이 절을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옷을 입고라고 되어 있는데요. 어, 하나님께 우리는 성도는 하나님의 택하시고 그리고 거룩하, 거룩하고 사랑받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다시 살아났다는 것은 오늘 본문에서 우리의 다시 또 하나의 표현으로 얘기하고 있자면 우리의 존재가 새로워졌다고 얘기를 하는데요. 그것은 무엇이냐? 내가 처한 현실에서 나는 어떤 존재로 서 있어야 되는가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택하신 존재로 우리가 처한 현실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그 삶 속에서 거룩하고입니다.
거룩하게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는 늘 땅으로부터 우리가 인정받고 사랑받는 것이 아니라 하늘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우리는 날마다 사랑받는 존재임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나의 마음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 차야 하고 나의 자존감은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가득 채워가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우리의 존재와 만족은 우리의 성품으로, 새로운 성품으로 드러납니다. 더 나아가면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입니다. 이 성품은 타인을 향한, 타인과 관계 속에서 이루 나타나는 성품들인데요. 우리가 땅, 땅의 문제로 나의 마음을 채우지 않고 하나님으로부터 나의 마음을 채워갈 때 우리는 다른 사람을 향한 우리의 성품이 긍휼함을 가지고 대하고 자비로운 마음으로 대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대하고 온유와 오래 참을 수 있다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 예배 속에서 우리는 어떤 성품을 입어야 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형상으로 나타나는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의 성품을 입는 작업이 이루어져야 하는 것이죠. 그것이 오늘 예배뿐만이 아니라 오늘 이번 한 주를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하루하루 시작할 때마다 이러한 성품들이 성도님들에게 옷 입혀져야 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성품을 통해서 십삼 절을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십사 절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종합하면 우리의 행동은 어떻게 드러나야 하나요? 이 성품으로부터 나타나는 행동은, 즉 부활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는 성도의 삶은, 모든 성도가 처한 현실에서 살아가야 하는 삶은 사랑의 삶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십삼 절에서 더 구체적으로 표현하고 있는데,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라입니다. 용납은 상대방은 잘못한 것을 몰라요. 자기가 잘못한 것을 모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용서를 구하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사랑을 가지고 그 성도의 약함을 받아들이고 수용하는 것이 바로 용납입니다. 그리고 피차 용서하되, 이것 용서는 상대방이 잘못한, 내가 뭘 잘못했는지 알아서 나에게 사과를 해요. 그러면 우리는 그 사과에 대해서 받아들이는 것이 바로 용서입니다. 그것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사이에서 이루어져야 하고요. 그것이 우리의 가정에서 이루어져야 하고, 그리고 우리의 사회 속에서 이루어져야 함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여기 모인 모든 성도님들, 여러분이 처한 모든 땅의 문제들 속에서 우리가 휩쓸리지 않고 우리가 사랑의 삶을 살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부활 신앙을 가질 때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날마다 새 사람을 입는 작업이 이루어질 때 우리는 부활 신앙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타인에 대해서 긍휼히 여기고 자비로 여기고 온유하게 대하고 오래 참아줄 수 있는 성품이 내 안에 자리 잡는, 자리 잡을 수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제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 여기 모인 모든 성도님들에게 우리가 날마다 고백하는 이 부활 신앙이 단순히 우리의 고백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삶 속에 자리 잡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부활 신앙을 갖는다는 것은 먼저는 내가 처한 현실의 문제들에서 땅의 문제에 휩쓸리지 않, 안, 안, 땅의 문제에 휩쓸리려 하는 내 옛사람을 벗겨내는 삶을 의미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부활 신앙을 갖는다는 것은 내가 살아가는 모든 삶의 다양한 그 자리에서 새 사람을 입고 그리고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성품을 입으며 사랑의 삶을 살아가는 그런 부활 신앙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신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오늘 나에게 부활 신앙은 어떤 의미가 되어야 합니까? 여러분, 우리가 여기에 모인 우리가 이 예배 속에서 이루어져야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땅을 향하는 우리의 시선이 다시 하늘로 향하는 작업이 이루어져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모인 모든 성도님들, 성도님들의 마음을 붙잡고 있는 모든 땅의 문제에서 오늘 하나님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 내가 내가 처한 모든 현실 속에서 내가 하나님의 택함을 받고 거룩하게 살아가야 되는 어, 존재로 살아가시기를 어, 바랍니다. 그래서 어, 다양한 삶의 문제, 개인적인 문제를 가지고 있는 어, 우리가 매 주일 예배 안에서 땅을 바라보는 옛사람의 시선이 하늘의 하나님께로 돌, 돌리는 시간이 되고, 땅에 속한 것에 휘둘리고 얽매여 있고 상처받고 염려하는 우리의 옛사람이 죽고 다시 하나님의 선택을 받는 거룩한 하나님의 사랑을 입고 있는 새 사람을 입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타인을 향해 비방하고 불만을 가지고 미워하는 삶이 아니라 사랑을 가지고 용납하고 용서하는 삶을 살아가시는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 예수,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